안 됐어요.
잔다. 자, 일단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볼게요. 사다리꼴 넓이. 자, 사다리꼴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쵸?
네.
8.4에다가 10.2 더해가지고 높이인 8 곱하고 나누기 2 하는 거죠.
네.
자, 둘이 더하면 18.6에다가 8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약분 먼저 할까? 됐죠? 4를 곱해주면 24니까 32니까 34하고 7, 74.4가 사다리꼴의 넓이죠. 이해돼요?
네.
근데 문제에서 뭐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사다리꼴 어떻게 하래요? 3분의 1을 곱하랬죠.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지금 이 사다리꼴 넓이인 74.4를 또 3으로 또 나눠야겠네. 그럼 3등분을 해봐. 그러면 이거 또 3등분 하는 거니까.
14,
20 아니야? 20?
네.
24.8인 것 같은데?
네.
그치? 맨 앞에 여기 7이니까 두 번 할 수 있잖아, 지원아.
네.
그래서 삼각형 넓이가, 이 삼각형 넓이가 24.8이죠.
거기까지 나왔어요.
자, 그럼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하고 나누기 2잖아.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뭐야?
밑변 아무것도 안
둘 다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가 8이면 여기도 8이죠.
어떻게 해요?
네.
아, 아,
이해되죠? 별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밑변 곱하기 8하고 나누기 2에서 24.8이 나와야 되니까 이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약분하면 밑변 곱하기 4가 24.8이라는 거죠.
알아요, 이제. 나누기
그래서 밑변은 6.2.
와우.
이해돼요? 되나요 이거? 지환이 돼? 어? 뭐가?
6점이 아닌데요?
6점이 아니야?
왜 56?
왜?
왜 8이에요?
아, 여기 구하는 거구나. 자, 여기가 6.2니까 여기 구하는 거야?
4.
4네, 답 4.
예? 근데 6점이지?
됐어요?
아, 그러네, 6점이요.
3-1 영상.
아,
3-1번. 쌤 영상.